그렇다면 이렇게 어려운 처음의 힘을 어떻게 작게 만들고 부담을 줄여서 출발할 수 있게 할까요? 지금부터 정답 두 가지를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, 부담을 최소화하라입니다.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듯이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시작이잖아요. 하루에 심화 문제 3장씩 매일매일 풀어야지 라고 생각하면 부담감이 너무 커서 손도 못 대죠. 반면에 기본 문제만 풀어볼까? 라고 낮춰서 시작해보면 그제서야 이 정도면 할만한데 싶어집니다. 즉 작은 단계부터라는 개념이 정말 중요합니다. 다른 예로 이번 방학에 다음 학기 예습을 전과목 모두 다 해야지 하고 마음 먹으면 짜증이 폭발하지만 한 과목 정해서 한 단원만 해보자 라고 결정하면 뜻밖의 기세가 붙어서 조금만 더 해볼까 하다가 문제집 한 권을 다 풀기도 합니다. 이처럼 부담을 확 줄이면 관성의 벽을 쉽게 부수고 넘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여러 자기개발 서적에서 강조하는 2분 규칙입니다. 아무리 하기 싫어도 2분만 딱 하자, 그리고 그만하자 라고 정해놓고 움직이기 시작하면 막상 2분이 지났을 때 생각보다 할만한데 하면서 자연스럽게 더 하게 된다는 거죠. 이걸 동작하는 관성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. 한번 움직이기만 하면 가속도가 붙어서 멈추기가 오히려 어려워지는 원리죠. 그래서 최초의 시동이 중요합니다. 즉 2분이든 한 문제든 최대한 문턱을 낮춰서 시작해야 한다는 겁니다.